아령듯이 들어도 되겠어.
저 아직 안 돌렸는데. 오비 오클비 중에 뭐하지? 할하.
아, 하지 마요, 병카님.
2분 돌리고 돌려야겠네요. 무서움.
병카님, 저격하지 마세요. 조용하게 뽑기님. 왜 렉이 왜 이러냐?
이분 저격한다고 트럭들 대기 중일 듯. 할하. 오늘 저격해서 이기면 밴당합니다. 처신잘하세요. 밴이 뭡니까?
아, 망했다.
집에 누구 옵니다. 육회되는 겁니다.
망했다, 망했어.
디그디그.
이거 좀 조졌는데.
현실 육회됩니다. 헉. 망했어 안 망함. 오스프로그 바파스타타. 조졌는데 안 조짐.
조졌는데.
진짜 저 캐릭터는 말이 안 된다. 근데 이거 모름. 가운데 클라라는 뭐임 키키키읒.
이거 모른다, 아직.
조졌는데 입꼬리가 올라가 있음.
이거 아직 모른다.
아름. 알겠네. 키키키키키키읒. 알겠어. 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읒. 키키키키키키읒. 안녕하세요, 듣보잡입니다. 저격 가능한가요?
아, 저격 안 됩니다.
캐럴 왜 안 죽노? 못 들어본 닉네임이라고 해주세요. 못 들어본 사람만 저격하라네요. 저격 가능합니다. 저격 환영합니다. 아파버피 지속공이 있었네.
아니, 저격하지 마세요. 저격하지 마세요. 저격하지 마. 나 무서워. 너무 무서워. 저격하지 마, 진짜.
육사시미 저격 환영방.
아, 이거 망했네.
팔당님 IN10 기원.
아, 뭐야, 이거.
제발 트럭 제발 트럭.
아씨. 아, 이거 뭐야.
키키키키. 키키키.
저격인데, 저거는 진짜.
키키키키키키키키키. 하필이면 역속이고. 이 역속 키키. 트프푸핀 트프푸핀.
음. 이건 너무한데.
신필라로 알아 이기는 건 말이 안 되거든요. 업. 테헤펠로 테헤펠로. 상대 나가길 기도하죠.
아, 왜 이건 너무, 진짜 너무한데, 이거. 아, 저격 너무한 것 같아, 진짜 이거.
랜선 뽑기 컨트롤 가죠. 아모른 직다. 상대 랜선 뽑기.
저 사람 저격은 아닐걸? 저 사람 원래 저덱쓸걸요? 근데 저격 아닐걸요? 하지만 킹널이라면 저분도 시청자임.
몰라요.
안 되네요.
아, 저격 너무한데, 저거 진짜. 아, 이거 야, 이렇게, 아, 저격이 아닐 수가 있어, 근데.
여기가 상담 문의는 언제나 환영하다고 써있는데 상담 가능하냐고 물어보면 안 된다고 하는 팔당님의 방송인가요?
아, 저격인데 아닌데 이럴 수가 있어.
님이었으면 이겼다 키키윽. 저격 아니에요.
아, 저격 아닌데 이럴 수가 있어.
아니 저 사람 원래 저덱슴 키키키윽. 저분 카페에서는 유명함. 원래 저덱슴.
아씨. 아, 이 덱 쓰는 건 알겠는데. 아니, 이 덱 쓰는 건 알겠어. 근데, 알겠는데 순서가 이런 게 말이 되냐고, 이게.
원래 아레나가 그렇죠.
아니, 순서가 이런 게 말이 되냐고, 이거.
매칭은 항상 과학입니다. 해외식 팔당.
아, 이 새끼가. 못 사겠네, 진짜.
그냥 억까라고 합시다. 이분 이번 주 IN10 각이라 예민합니다. 그냥 공감해주세요 다들. 오늘 채팅주의보가 빠르네요.
아니, 근데 너무, 이거 너무, 이거, 아니, 이건 솔직히 너무 억까지, 이건.
네.
아, 이거는 근데 진짜, 아니, 어떻게 두 개가 다 역속이냐고.
예.
아니, 흔하지도 않은 원덱에다가 말이 됨, 이게?
벌써 2패 했어요. 물음표.
아니요.
1패.
아씨, 뭐야, 이거도. 아, 진짜 너무한 거 아니야?
난 저래서 그냥 역속 걸리면 게임 끄고 다시 시작함. 첫 판은 못 들어본 사람이라네요.
아니, 이거는 좀, 아, 이건 좀, 아. 아니, 근데 진짜 좀 자제해주세요, 좀 진짜.
이건 좀 키키키키키키. 저 사람 왜 진짜 맞나?
아, 좀 자제해주세요, 진짜. 좀 자제해주십시오, 진짜, 이거는. 아니, 근데, 아니, 뭐, 다른 사람이 저격하는 건 어쩔 수 없다 치는데, 방송 보는 사람이 저격하는 건 좀,
눈치 좀 챙겨. 오늘 한 명 밴당하겠네요. 잘가. 아까부터 돌리고 있긴 했음. 이분. 누군지 알 것 같다.
누군지 아는 게 뻔하죠, 이게. 아니, 이게 좀 뻔한 건데.
저도 말만 하고 저격 안 합니다. 전 저격해도 질 것 같아서 안 합니다.
아,
리으리음. 채팅주의보. 대지목 클라라 토나오네. 내 저격 전적 3전 3패. 헝그리파이몬. 허. 허정. 대.
뭐야, 왜 나가.
바이블 텀프, 키키키키키, 육스가키 화정, 뷰일진, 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 Abusing은 안됩니다. 뷰일진.
아유, 뭐.
감사합니다.
이럴 거면은 저격하지 마세요.
이거 더 문제될 수 있음. 왜 포기하시죠?
아니, 이럴 거면 저격하지 마세요.
나라면 포기 안 했다. 이건 키키키키키.
이럴 거면 저격하지 마십시오, 진짜. 아니, 이럴 거면 아예 그냥 아예 하지 마세요, 진짜, 저격을. 왜 하면 대체, 저격을. 이렇게 나가실 거면은.
이렇게 일부러 져주는 거 더 문제됨.
이렇게, 아, 저격을 아예 끝,
저격하고 죄송한 거 아닐까요? 이응이응.
아니, 이게 너무, 이게 모르겠어요. 그게 제가 저격을 해도,
차라리 그냥 이기는 게 나음. 이건 문제되니까 아예 같이 안 돌리는 걸 추천.
저격을, 아, 이건 또 뭐야.
와, 키키키키키키키키. 지됐다.
아, 오늘은 진짜 왜 이러냐.
키키키키키키키키키. 이건 키키키키키키키.
아, 진짜. 순서 미쳤네, 진짜. 미치겠다, 미치겠어. 와, 와, 프로게다. 와, 이게 말이 되나? 아, 아니, 그래. 내가 벌써 2편인가? 아니, 뭐야, 이거 진짜. 심한데, 좀. 아니, 저격을 하더라도, 선생님도 저격을 하더라도, 올역속 매칭은 좀, 저격을 할 거면 하세요. 근데, 올역속은, 올역속 같이, 아니, 그러니까, 어, 올역속 같이 그렇게, 올역속이 아예 극도로 자기가 유리한 픽으로 하면은 난 열을 받을 수밖에 없지, 솔직히.
지금 2패인데 한 번 더 져도 됨.
안 그래요? 완전 그냥, 안 그렇습니까?
리을이응.
저격을 할 거면은 어느 정도.
이응지 저도 그런 적 몇 번 있어서. 맞습니다. 근데 인십은 일주일에 평균 몇 승 해야 되는 거지. 진짜 열받음.
아니, 의도가 없어도 열받는데, 의도가 없어도 올역속 나오면 열받는데, 그게 아니면 더 열받죠.
평균 8 이상. 아레나 그냥 가위바위보 파님.
정정당당하게 역속은 안 가져와야지.
검은 검처럼 다르지. 그것이 진실이다.
예전에 방송 켰는데 대저방부의 올역속 저격 2판 만났습니다.
방해하지 마라.
시청자 목록 봤는데 둘 다 있었어요.
검은 검처럼 다르지.
헉.
그것이 진실이다.
전 그래서 일부러 진순형 돌릴 때 안 돌림. 리을, 이음. 근데 진순 저격하려고 하는 사람이 있음.
아, 이건 좀 힘들겠네.
올역속 끼면 저격하지 키키으. 저격해도 못 이길 거 같은데 키키키키키으. 진짜 웬만한 고수 아니면 할라고 안 할 텐데. 저거 보고 올역속 저격했다. 아 그렇네. 그때 방채 하나한테 억까당해서 접을 뻔했음. 어느 정도 컬작된 사람이 역속 들고 오면 석광원이 와도 못 이김. 난 미러전 저격은 해본 적 있음.
맞아. 야, 너무 강한데. 야, 이거 모르겠다.
이건 이겼다. 3 역속 끼면 세이버도 무띵님 이긴 적 있음 디귿디귿. 그래도 역속인데. 노지목이라 신필라로 질 수가 없지. 육사심의자는 저격 맘대로 해도 된다고 저격면허 받은 거 아니심. 헉. 어벽. 미러전 저격은 괜찮은데. 진짜네.
음. 미러전이나 뭐 속성이 한두 개, 이게 유리하면 뭐 하면 괜찮은데
근데 저격할 거면?
너무 다 유리하게 하면은 그게
역속은 좀 비겁함.
아니, 생각을 해보세요. 내가 막 올 역속 만나면 그래도 열받아. 근데 이 사람이 의도를 가지고 방송을 보면서 하면서 그렇게 올역속으로 가면은 그게 누가 봐도 의도가 뻔한데 그게 열이 안 받을 수가 있나요?
연놈이네. 암덱 저격도 있음. 암덱인데. 6X 이 사람 접기 전날에 미러전 저격으로 나 만났는데 나 져서 접을 뻔함.
이거 성인, 이건 부처님, 예수님 부처님도 열받아 이거는.
그래도 이 방은 역속 들고 와서 진짜로 이겨먹는 청자는 없지 않음. 키키키키. 근데 위도가 없어도 청자면 그냥 열받음 키키키키. 됐다. 예수님 부처님 디귿디귿. 자기가 기분 좋아진 팔당이면 개추. 이건 이겼네. 만말이긴 해.
방해하지 마라.
갈 하니까 바로 정속 나오네요.
음.
일단 1피 캐럴 만나서 반쯤 기분 좋아짐.
이 사람은 저번에 이겼던 사람이고.
리을이응 팔당님 IN10 했으면 좋겠음. 저번에도 이겼으니 또 밟아주마 디귿디귿.
감사합니다.
근데 이거 신틸라로 실수하면 안됨. 근데 이거 아직 모르지 않음.
아직 모르지 뭐.
생각해보니 캐럴 공짜인데. 그러네. 그러네. 다른 역속 끼면 몰라도 광부스 에리나라. 리을이응 키키윽. 저거 에리나 대지목 없으면 스사티 해야 될지도.
머지먹이 없.
대지목 있으면 에리나 맞딜치고. 잘못 말했네. 신틸라로 마무리가 디귿디귿. 에리하케는 역속 진짜 웬만하면 못 이겨서. 대지목 없네.
아, 망했다.
노지목이면 모른다.
아, 망했다.
어라? 신틸라 맞딜하면 이길 듯. 잠시만. 이거 안 들려나? 해. 이거 모름. 웃음기 시오 달아진다. 상대 잘하는데.
잘해.
표정 키키키윽.
아, 망했다.
니은니은 맞딜 안 될 텐데.
아, 개같네. 이겨지네. 어이가 없네.
상대가 잘하네.
잘해.
바이블 텀프. 역시 에리나. 신틸라 맞딜 안땜.
싸 튀어야 되네. 저거 머지먹 있었나요? 아니, 없었나? 아, 개같네. 아, 말이 안 돼, 말이 안 돼.
니은니은 스사티도 안땜. 기둥 때문에 안되네. 근데 스사티도 4방 맞춰야 해서.
아, 기둥 개같아, 진짜, 씨발.
키키키키키키윽. 이번 주 해봐서 아름.
하데나님.
방책은 에리나는 신틸라가 할만한데. 그냥 불리함. 방칙은 에리나는 확실히 까다롭네. 첫 스킬 2틱 맞춰서 바로 스사티로 바꿨어야 했네.
예. 아,
콩스는 팔당의 인십이 두려운 것입니까?
아, 아, 신틸라가 진짜 개구린 캐릭터, 진짜. 신틸라 너무 구려, 진짜. 아니, 뭐, 개 같은 캐릭터가 다 있어. 내가 키웠지만 너무 구린 거.
맞아요. 신틸라 버프 지지합니다. 키키키키키키키윽. 저도 이번 주 써봤는데.
진짜 개쓰레기임.
아니, 대체용품이 없으니까 쓰는 거지. 아니, 대체용품 있었으면 바로 갈아치웠지.
승률이 안 나옴.
바로 갈아치웠지. 이게 다 지속 때문이야, 씨. 아유,
그냥 리리스 쓰죠.
이랬을까, 그냥.
비슝바슝 어떠신가요? 리리스 쓰면 지덱한테 진대요.
아, 피카츄.
이응이응 리리스 써야 함. 근딜은 쓸 수 있는 캐릭이 고정되어 있음. 캐럴이면 이기잖음 지덱. 나쁘지 않음. 캐럴도 루 모시김.
오, 저 사람 또 이러네.
저 에캐리로 지덱 만났는데 저번 주에 졌습니다.
감사합니다.
캐럴 쓴다고 지덱 이기는 거 아닌데. 접을 뻔했어요. 물음표. 어따 소노,
그것이 진실이다.
이거 사람들이 너무 오해를 많이 함. 저게 왜 빗나감. 다행히 표정이 밝아지셨네.
음. 아, 근데 너무 많이 줬어. 세 판 줬나? 아, 이런 인지 못하겠다.
상대도 억울할 듯. 이제 남은 거랑 내일 10판 다 이기면.
이거 몰라, 그래도 아직. 이거 모른다. 이거 공짜라서 똑같은 상황이지.
어차피 내일 9시 반에 돌림요. 내일 그런데 좀 무서울 듯. 못 들어본 사람만 만나서 가능하잖음. 내일 전승, 쉽네. 시작부터 이 연속 역속 만나서 시작하는데 그날 깨마기가 싫었음.
이거 몰라. 근데 피카츄 나중님이 스펙이 별로 안 높아서 이거 캐롤로 딸 수 있을 것 같아.
해. 아니지 키키키키키키. 전판이랑 너무 다른데요.
저분이 스펙이 좀 저보다 많이 낮으셔가지고. 음.
들어본 사람 중 약한 사람 디귿디귿.
아, 이거 진짜 조졌다. 내일 빨리 돌려야 되나? 씨.
들어본 사람 중 못 들어본 사람.
음,
그런데 이거 시간 뒤로 가면 상대 약해지는 거 아니까 점점 트럭들이 뒤로 몰리는 거 같음.
그런가?
못생긴 사람 중 잘생긴 사람.
아,
키키키키키키. 현재 두리주와 13위 디귿뜨뜨.
3일밖에 안 돼. 아.
12랑 동점.
에레나, 아우, 씨, 파수기, 아, 또 이 사람이.
아까도 이겼으니까 이번에도 부수죠. 아깐 노지목이었고 이번엔 대지목 겠습니다.
검은 흉기 검술은 살인수.
리을, 이응.
그것이 진실이다. 검은 흉기 검술은 살인수. 그것이 느려.
상대 이겼나? 팔필라가 조스로 보임.
방해하지 마라. 아직은 할 일이.
네.
이걸 피해? 이거 이긴다.
야, 루 너무 강하다. 너무 강한데.
와 근데 곰값 피해도 맞디리. 로 너프 언제함.
예.
카마엘 대지목.
아, 돼지목이면 큰일 났는데.
이겼다. 과연 역속이 조스로 보입니까? 빌레 캐릭만 키우고 아레나가 공짜.
갓!
오늘도 수많은 트럭을 잡고 전승했다 후. 아까도 본 거 같은데? 이거. 5인 10. DT. 솔라비슝 단점 이은 니은, 단점 2. 막판 이기면. 상작강 하는 거 보고 있어야 함.
제발 쉬운 상대.
그 비슈 굿즈 뭐 좀.
제발 쉬운 상대.
지금 꼬앙님 1.
아, 뭐야, 또 나왔어?
이긴 후 협상이중.
아, 뭐야, 맨.
2.
아, 뭐야, 이씨. 아, 뭐야, 이거 너무한데, 이거, 진짜.
3 연속 키키키읒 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읒. 이번엔 순서가 좀 이상해요. 키키키키읒. 이번엔 속성 키키키키키키읒.
검은 검.
제대로 먹혔는데요. 세 가지 맛.
그것이 진실이다. 검은 흉기 검.
아, 조졌다, 이거.
저 버프 에리나면 캐럴로 할만한가? 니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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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캐꿈. 아예 다 빠져도 못 이김.
방해하지 마라.
에리나는 죽어도 못 이기는 게 에리나임. 그래도 체력 많이 깜.
방해하지 마라.
근데 하필 신틸라가 루랑 만나서
허점.
이 피면 할만할 듯. 에리나가 지읒사기는 맞는데.
오케이. 이 정도면 이기지, 무조건.
이거 가능하겠는데.
이 정도면 무지.
이건 잡겠지 키키윽. 이건 가능하지. 그래도. 팔당님 이번에 IN10 하시나요? 극한의 방사티 하는 거 보소.
몰라요.
팔당의 승리선언 이 정도면 이긴다. 피다는 게 이상해요.
야, 이래도 힘드네.
이것도 못 이긴다네요. 보히요 보히요 보히요. 저게 one buff. 이건 이겼지. 오 이겼네. 이거 지면 이제 이분 신틸라 안 씁니다. 상대 대지목. 근데 아직 모름.
아, 대지목이야?
과연.
큰일 났네.
루 버프가 빵빵해서. 이건 이기지 그래도. 역속인데. 빵빵 네오. 이거 지면 개삭합니다.
따뜨! 3연승!
점수 다 맞아주기 맞나?
3연승!
퓨. 퓨.
장원 형님, 3연승 했습니다.
퓨. 키키키키키키 키키키키키키키키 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 테이큰르 기브 풀츠 클리. 커키키키.
장원 형님, 수고하셨습니다.
이즈치. 장원영님 3연승했습니다. 웃음. 허마허.
8등을 유지했네요. 야,
3연장. 오늘도 8등 디귿디귿. 오늘 3패한 건가요?
예, 3패한 것 같아요. 오늘 진순도 8승 했나 보네.
이야 8당이라 8등을. 8당에 8등 디귿디귿. 8당에 8당네요.
내일 잘하면 인식할 수 있겠다.
이러면 IN10 각섰네.
아, 힘들다, 힘들어.
오늘 비슈 개못해서 접을 뻔함.